지금 아마 운수대통 상자 세 개라는데 요거겠죠, 요거. 지금 녹비님, 녹비님의 운수대통 상자. 어, 근데 이거 한 개 얼마짜리죠? 운수대통 상자. 지금 요거인 것 같아요. 이걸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게 이제 한 개씩 개봉해야 되겠죠? 운수대통 상자. 이거 한 개 얼마짜리예요? 음. 아무튼 운수대통 상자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. 세 개 동시에 개봉할까요? 한 개, 한 개 개봉할까요? 삼만 원 가라 하는 거요. 음. 잠시만요. 네, 이십오 디피 팔 강기의 운수대통 상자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녹비님 계정입니다. 한 개씩 가보겠습니다. 세 개인데, 세 개 한번 까볼게요. 팔 조 떴고요. 이거 근데 뭐가 떠야 좋은 거죠, 이거? 비피 뜨면 좋은 거 아니죠? 아, 점점점 하는 거야. 비피는 아니군요. 네, 비피 일단 좋습니다. 남은 두 개. 선수팩. 선수팩 떠라, 선수팩. 으아! 죄송합니다. 저, 녹비님 괜찮을까요, 이거? 지금 마지막 한 개 남았는데. 마지막 한 개 남았는데. 부디 선수팩 떴으면 좋겠습니다, 이거. 긴장되는데요, 이거. 마지막 한 개만큼 선수팩 떠야 되는데. 예. 온 우주의 기운을 모아서. 음. 이정효 감독님의 기운을 한번, 네, 모아보겠습니다. 이정효 감독님의 기운을 모아서, 온 우주의 기운을 모아서. 가자! 선수팩 떠라! 선수팩! 오, 떴다, 떴다, 떴다. 여러분, 이정효 감독님의 기운을 모았는데 지금 선수팩이 떴습니다, 지금. 예. 넘버 세븐 포함 팔 강. 예. 지금 갑니다, 여러분. 음, 갓정효. 네, 좋습니다. 자, 가봅시다, 여러분. 예. 지금 녹비님이 열어라 할 때 열게요, 여러분. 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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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사님께서 제가 원하는 선수요? 글쎄요. 음, 특별히 그런 건 없어요. 음, 동팡저우? 네, 좋습니다. 아무튼 전 넘버 세븐 호날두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자, 일단 아까 전에 그 팔 조, 비피가 팔 조였단 말이죠. 팔 조가 두 개 떴으니까 지금 못해도 그 십삼 조, 네, 어, 목표치 십삼 조로 할게요. 십삼 조. 비피가 팔 조니까 선수팩 목표치 십삼 조. 십삼 조 나올 것인가? 네. 녹비님이 발사 버튼을 좀 신호를 좀 주세요. 발사 신호를 주세요. 자, 비피가 팔 조였으니까 이거는 십삼 조 이상 나오길 바라면서, 십삼 조 이상 나오길 바라면서 한번 가보고자 합니다. 가자. 좋습니다. 가자. 가자. 십삼 조 이상 떠라. 녹비님 계정 대박 터여라. 한국 알엠 유티 박지성. 어! 여러분 이거 엄청 잘 뜬 거 아니에요? 어? 김보현님. 김보현님 근데 어떻게 알았어요? 아까 전에 김보현님 채팅창에서 박지성 어떻습니까? 진짜 박지성 떴네. 김보현님 누구세요? 그래서 뭐지? 저분 뭐지? 김보현님. 김보현님은 도사입니까? 여러분 이거 잘 뜬 거 맞죠? 제가 잘 뽑은 거 맞아요. 하여튼 예, 이종현 감독님의 기운을 모아서 제가 박지성 선수를 뽑았네요. 예, 이거 얼마 이상 떠야 잘 뜬 거였죠, 이거? 네. 어... 박지성 선수 아무튼 떴습니다. 운수 대통령 이게 평균쯤이에요. 음. 박지성 선수 사진 참 잘 나왔네요. 네. 평균 중에서 좀 잘 뜬 정도? 음, 그렇군요. 아무튼 그래도 아까 근데 비피가 팔 조였는데 이게 삼십구 조 정도 뜨면은 괜찮네요. 음. 근데 보니까 지금 귀속인지 아닌지 한번 볼까요? 판매. 윽! 보는 게 아니었어. 보면 안 되는 거였어.